부모와 자식은 평생을 함께하는 가장 가까운 사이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하고 자신의 삶보다 아이의 행복을 더 소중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랑이 항상 좋은 결과만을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깊은 사랑도 그것이 지나치게 강요되거나 너를 위해서라는 명분 아래 자녀에게 부담이 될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도 한 명의 독립적인 존재입니다. 때로는 부모의 강한 말이나 일방적인 태도가 오히려 자녀의 마음을 다치게 하기도 하죠. 자녀들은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아도 항상 부모의 행동과 마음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부모가 나를 믿고 존중해주는지, 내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닌 한 사람으로 대우받는지, 이런 것들이 오랜 시간 자녀의 마음에 깊이 남게 됩니다. 부모의 사랑이 희생이나 조건으로 느껴진다면 자녀는 죄책감이나 부담을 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없었다면 부모가 더 행복했을까? 이런 생각에 빠지는 아이도 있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사랑은 서로를 존중하고 자유롭게 표현하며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닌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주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부모는 자녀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고 자녀 역시 부모의 기대만을 위해 살 수는 없습니다. 부모와 자식 모두 소유나 통제가 아니라 따뜻한 존중과 공감으로 서로를 대할 때 비로소 진짜 가족의 의미가 살아납니다. 오늘 하루 내가 가족에게 건네는 말과 행동이 사랑이 아니라 부담이 되지는 않는지 한 번쯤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